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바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. 제가 오늘은 모바일 배그에서 뭘 할 거냐면, 예전에 제가 베릴 그거를 영상 올렸었잖아요, 베릴. 근데 그때 너무 제대로 못 써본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좀 제대로 써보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잠깐만, 이 소리는 너! 이 녀석 내가 그토록 찾던 바로 그 녀석이야! 베릴. 잡아주고. <laughs> 나이스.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신규총 베릴을 한번 사용해봤거든요. 베릴. 네, 베릴을 사용해서 1등 한번 해봤습니다. 보전이긴 한데 봇한테만 나오는 총이니까 어쩔 수 없이 보전한 거예요. 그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안녕!